오늘은 이제 베드로전서의 마지막 메시지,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베드로를 통해서 주시는 마지막 메시지 앞에 서 있습니다. 참으로 감사하게 이 흩어진 나그네, 임박한 고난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계신 곳, 본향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세상에서는 고통과 시험과 아픔을 당하고 있는 흩어진 나그네에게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은 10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0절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이 나그네들에게 마지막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다 라고 자기 자신을 나그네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며, 그 은혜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나그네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며 하나님은 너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그 은혜의 하나님께서 나그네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나그네들에게 하나님께서 길 양식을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5장 1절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하나님의 나그네들 중에 너희 중에 누가 있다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까? 장로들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로들은 베드로와 같이 함께 장로된 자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이 너희 중에 있는 나그네 중에 하나님께서 두신 장로의 역할이 무엇인가 하니까 2절 첫째 줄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뭐를 한다고요? 양무리를 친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그네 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나그네들 중에 장로들을 세워놓으셨고, 특별히 그는 베드로와 같이 사역하는 자고 또 양무리를 치는 자다. 여기서 양무리를 친다라는 것은 그 나그네들, 그 양무리들을 돌보는 자, 인도하는 자 이런 뜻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의미는 바로 먹이는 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나그네들이 그 나그네의 길을 갈 때에 필요한 양식을 주는 그들을 먹일 자들을 그들 중에 두셨고, 그들을 통하여서 그들은 이 나그네 길을 가는 동안 기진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양식을 허락해 주시는, 길양식을 허락해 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창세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람은 요셉으로 이렇게 등장합니다. 근데 요셉이 자기에게 죄를 지은 형제들이 자기에게 찾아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은혜를 베풉니다. 기근 가운데 자기의 형제들이 요셉에게 찾아왔을 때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그 기근 가운데 그 모든 집안이 살 수 있는 모든 양식을 줄 뿐만 아니라 그 형제들이, 자기에게 죄를 지었던 그 형제들이 자신의 아버지께로, 그리고 자신의 아버지 집으로 가는 동안 필요했던 길양식까지 따로 챙겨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 자기 형제들이 자기의 아버지께로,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도착하기까지 필요한 것들만 주었던 것이 아니라 그 길에서 필요했던 길 양식까지 얹어서 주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신의 형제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와 아버지의 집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길 양식을 장로들을 통하여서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길에서 혹시 기진하여서 그 길 끝까지 가지 못할까 염려할 필요가 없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길 양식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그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는 이 길에서 길동무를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시작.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여러분, 우리가 이 길을 가는 동안 우리와 동행하는 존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나그네 길을 가면서 홀로 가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는 완전히 거룩해지셨고 완전히 영광 받으신 존재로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그러나 그분이 어떻게 해요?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그가 부리시는 거룩한 영, 천사들도 우리를 수종들기 위하여 이 나그네 길에 우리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우리 안에서 성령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존재들이 우리와 함께 하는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본문에서 말했던 것처럼 너희 형제들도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영 혹은 천사 혹은 우리의 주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더 큰 위로가 되는 것은 너희 형제들도 이 길을 가는 동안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형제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는 자. 그리고 이 형제들을 표현하면서 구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 형제들 앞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세상에 있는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형제들은 우리와 같은 세상에 있다라는 거예요.
13절을 보시면 이 세상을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13절 한번 볼게요. 죄송합니다. 13절을 한번 보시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 자, 지금 너희 형제들도 라고 말하면서 세상에 있는 형제들이죠. 세상에 있는 형제들인데 그 세상을 어떻게 표현하는 거 하니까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 그럼 여기서 바벨론은 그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바벨론을 의미한다기보다는 아마 로마를 말할 것입니다. 베드로는 로마에 있는 교회들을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로마에 있는 교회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왜 바벨론이라고 표현했을까요? 그들이 서 있는 로마를 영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은 성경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상을 상징했고, 그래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야 될 악한 심판을 받게 될 세상으로 표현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렇지만 바벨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잠시 체류하면서 그곳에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되어지는 장소, 그래서 그곳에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결국 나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장소로 표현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형제라는 말은 바벨론, 우리와 같은 똑같이 악한 세상, 심판받을 세상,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형제들도 이 길을 같이 걸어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9절에 다시 돌아가 보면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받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형제는 우리와 똑같은 동일한 성정을 가지고 동일한 세상 속에서 동일한 고난을 받으면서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무엇입니까? 이 길에서 외롭지 않도록, 이 길에서 기진하지 않도록 길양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 길에서 외롭지 않도록. 외로움이라는 단어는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본인이 홀로 서 있다라는 생각과 아무도 내 옆에 없다라는 생각은 우리로 절망하게 만든단 말입니다. 그렇게 강했던 엘리야가 영적인 승리 이후에도 그가 완전히 다운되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만 남았다라고 생각했던 외로움이 그에게 찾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자가 나밖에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물론 주님도 계시고 천사들도 우리를 수종들고 우리 안에 성령도 계시지만 우리가 가끔씩, 아니 아주 자주 이런 존재들의 함께 하심은 잘 느끼지 못할 때가 많단 말입니다. 그래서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너희 형제도 같은 세상 속에서 같은 동일한 고난을 받고 있는 너희 형제도 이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고 너희는 그들과 함께 길동무가 되어서 걸어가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나그네들에게 이 길동무들을 은혜로 허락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살펴볼까요? 은혜의 하나님께서 나그네들에게 주신 세 번째는 바로 길잡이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자, 지금 이 서신이 어떻게 전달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서신은 베드로라는 사도가 실라라는 사람 편을 통하여서 이들에게 보내진 편지입니다. 근데 이 서신을 베드로가 기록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이제 임박한 고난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나그네들이 어떤 길 앞에 서 있는지를 안내해주기 위해서였고, 또 그 길에서 어떻게 걸어가야 될지를 길잡이를 해주기 위해서 베드로가 이 서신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그네들에게 베드로와 같은 길잡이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에도 보면 또 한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죠. 13절에 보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에게 문안하고, 또 누가 등장합니까? 내 아들 마가도 등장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러분, 마가는 마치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와 같은 영적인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모든 신학과 모든 사상들을 고스란히 이어받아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이제 고난 앞에 서 있는, 그리고 나그네 길을 걸어가야 되는 자들에게 베드로를 세우셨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이 서신을 쓰고 베드로 후서를 쓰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얼마 안 있으면 순교합니다. 그러니까 떠나버린단 말이죠. 이 길을 함께 가던 그였지만 그러나 이제 이 길을 떠나 나그네들을 떠나 주님께로 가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길잡이가 없는 것입니까? 누구를 남겨놓은 거예요? 그의 사상을 고스란히 이어받은 그의 아들 마가를 또다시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와 마가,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들은 똑같이 이 나그네들과 같은 길을, 이 길을 같이 걸어가는 자이기도 하고, 특별히 이들은 이 길에서 잘못된 길로 들어섰다가 큰 아픔과 고통을 경험해봤던 자들입니다. 엎어져 봤던 자들입니다. 길에서 벗어났다가 잘못된 길을 갔다가 크게 엎어져 봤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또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다시 회복된 자들, 그런 자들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나그네 길을 걸어가는 우리를 위하여서 길 양식뿐만 아니라 길동무뿐만 아니라 길잡이를 허락해 주시는데, 특별히 베드로와 같은 자, 마가와 같은 자, 이런 자들, 이 길을 걸어가다가 엎어져 보기도 하고 잘못된 길에 들어섰다가 큰 아픔도 경험해봤던 자들을 통하여서 따뜻하게 우리를 인도할 길잡이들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체적으로 베드로는 어떤 안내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어떤 경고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먼저는 겸손하라고 경고해주고 있죠. 5절 한번 읽어볼까요? 5절 있습니다. 5절 6절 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나그네들에게 길잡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그 길잡이 된 베드로를 통하여서 먼저 구체적으로 어떤 경고를 주고 계십니까? 겸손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진리로 허리를 동이라 이런 말을 많이 했죠. 근데 베드로는 또 뭐라고 말합니까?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는 교만하여서 크게 넘어져 봤던 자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젊은 자들이란 실제로 나이가 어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도 아직까지 혈기왕성한 다듬어지지 않은 자들을 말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젊은 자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네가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얘기했을 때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다른 사람들은 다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갈지라도 나는 죽는 한이 있어도 주님을 따라갈 것입니다 라고 스스로 교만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닭이 두 번 울기 전 그는 세 번이나 여종들 앞에서 주님을 부인했던 자였던 것을 생각하면서 그가 지금 자신의 쓰라린 아픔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토대로 우리에게 겸손하라라고 이렇게 경고해주고 길을 잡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7절은 우리에게 또 다른 실제적인 경고, 길잡이를 주고 있는데 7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제 베드로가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어떤 그런 주의사항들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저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지금 베드로가 뭐 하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많은 분들이 아, 베드로가 염려하지 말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울도 우리 보고 염려하지 말라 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말씀을 잘 보면 바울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명령했다기보다는 그 뒤에가 더 중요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니까 바울이 명령했던 것은 염려하지 말아라 이게 아니라 그 염려를 주께 맡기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베드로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여러분, 나그네 길 걸어갈 때 가장 두려운 것들이 염려 아니겠습니까? 염려의 결과는 죄로 치닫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가 되어지고 결국은 염려 때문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게 되기 때문에 죄로 치닫게 되죠. 그래서 베드로는 또 실질적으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염려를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극복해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베드로가 그리 했겠죠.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로마로 들어갔을 때에도, 그리고 앞에서 이제 순교의 직전에 서 있었을 때에도 그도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염려를 주께 맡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마가도 이런 말을 동일하게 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가 바울과 함께 선교여행을 떠났다가 돌아가 버리잖아요. 밤빌리아에서 돌아가 버렸던 이유도 무엇이었겠습니까? 염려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이 산을 넘을 수 있을까? 이 산에는 강의 위험도 있고 도적의 위험도 있는데 우리가 가다가 죽임당하지는 않을까? 수많은 염려가 그를 덮쳤고, 그래서 그는 바울을 버리고 예루살렘으로 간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주님을 버리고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 버렸던 것이죠. 그러니 베드로 같은 사람, 마가 같은 사람이 뭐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나도 염려해봤다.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더라. 어떻게 할 때? 염려를 다 주께 맡길 때 주님이 우리를 돌보시더라 라고 말하면서 이제 임박한 고난 앞에 서 있는 여러분 좀 걱정되지 않습니까? 물론 걱정할 필요는 없겠지만 우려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우리의 소중한 그 예배 형태 중에 하나는 다 함께 모여서 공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는요, 떡을 떼며 잔을 나누며 성찬을 대하듯이 서로 교제하는 우리의 소그룹 모임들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이제 교회를 향하여서 직접적으로 공예배는 드려라, 그런데 그 이외의 모든 예배는 드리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또 붕괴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지금 붕괴해야 될 때가 아니라, 아니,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려고 하지? 앞으로 도대체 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지? 염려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염려를 가지고 다 이 상황을 놓고서 주께 맡겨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이 길잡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또 어떤 경고를 주고 계십니까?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8절 읽어볼까요? 8절 읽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이것 또한 베드로가 사실 실제 자기의 삶 속에서 깨어있지 못했던 그런 모습 때문에 크게 한번 엎어지고 난 경험 속에서 나오는 길잡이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는 주님이 잡히시던 그 밤에 함께 기도하자고 특별히 데리고 갔던 3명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이 피곤하여 그는 잠들어 있었죠. 사실 바로 앞에 우는 사자가 삼키려고 그들 앞에 있었지만 그들은 그것을 느끼지 못했었습니다.
우리는 사자 이렇게 얘기하면 뭐 동물원에서 봤던, TV에서 봤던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 당시에 저 사람들에게 사자라고 말하면 실제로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물어 죽였던, 찢겨 죽이게 했던 그런 사자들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그런 사자가 아니라 내 육신을 찢는 사자가 아니라 내 영혼을 찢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찢어버릴 우는 사자와 같이 마귀가 지금도 너희를 넘어뜨리려고 삼킬 자를 찾고 있으니까, 그러니 나는 잠들었었다. 내가 잠들었기 때문에 나는 겟세마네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었다. 그러나 주님은 깨어 계셨고 깨어 계시니 십자가로 갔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깨어 있으라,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그의 뼈아픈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길잡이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나그네 길을 걸어가야 되는, 특별히 이제 이 길에 고난이 임박한 상황 속에서 베드로전서를 통하여서 마지막으로 나는 은혜의 하나님이고 너에게 은혜를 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길에서 기진하지 않도록 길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이 길에서 외로워서 엎어지지 않도록 길동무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그리고 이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길잡이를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은 무엇입니까? 결론. 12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있습니다. 시작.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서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14절도 있습니다. 14절 시작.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12절은 우리에게 은혜에 굳게 서라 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말이겠죠. 한번 나그네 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14절을 마무리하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이제 이 나그네 길, 남아있는 우리의 육신의 때를 살아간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러므로 어떻게 해요? 그 은혜 위에 굳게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경험하기보다는 그 가운데서 주시는 평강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그때의 이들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 고난을 지나갔던 것처럼, 그리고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과 함께 이 고난을 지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나그네 길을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함께하게 된 사람들과 거룩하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들을 기억해 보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지금까지 오는 길에도 우리가 양식을 먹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거룩한 양식을 허락해 달라고, 그리고 외롭지 않도록 우리의 형제들과 함께 동일하게 걸어가고 있는 이 길임을 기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언제든지 우리가 잘못된 길 앞에 서거나 위험한 순간에 서 있을 때 베드로와 마가와 같은 그렇게 이어가면서 우리에게 길을 안내해주는 안내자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도록, 그래서 그 은혜 위에 서고 그리고 그 평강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또 실질적으로 행동을 취해야 될 때가 되었죠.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이러한 믿지 않는 자들도 그런 얘기를 한다죠. 나는 교회 다니지 않는다. 나는 기독교인들을 싫어한다. 그러나 이거는 조금 불합리한 것 아니냐. 절에는 이런 조치를 내리지 않고 또 성당에는 이런 조치를 내리지 않으면서 왜 교회에만 이런 조치를 내리냐. 믿지 않는 자들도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우리가 분개할 것이 아니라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 시국을 놓고서 또 함께 기도하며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